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도 좋은 전원주택 매물 꼼꼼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갤러리하우스 김태호 차장이고요. 오늘 제가 영상으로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여주시 하거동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평지의 남향, 그리고 시내권 가까운 곳에 지어진 3억 중반대 전원주택 찾는 분들께 추천드리겠고요. 다만 아주 넓은 크기의 마당을 원하시거나 방 개수가 많은 분들은 오늘 매물 외에도 다른 매물 많이 보유 중이니 참고해서 개별적으로 문의 주시면 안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매물 기본적인 분양정보 살펴보실 텐데요. 먼저 대지 면적은 도로 지분 20평 포함해서 100평입니다. 건평 크기는 3층 다락공간까지 해서 총 40평을 사용하는 형태고요. 상수도와 개별정화조 그리고 벌크 LPG를 사용하는 주택입니다. 바닥 면적이 완전 넓은 편은 아니고 건평 크기도 비교적 제한적이기 때문에 4인 가족보다는 2인에서 3인 가족까지가 거주하기 최적화될 것 같고요. 오늘 매물 분양가는 현재 3억 6천만 원, 담보대출은 최대 50%까지 진행이 가능하겠습니다. 마당은 기본 조경이 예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거실창 앞쪽에 석재 데크와 잔디 식재 예쁘게 되어 있고요. 주차장 보도블럭, 그리고 외부 수전이나 조경수 식재할 수 있는 화단, 그리고 외부 펜스까지 마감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마당 앞쪽에 바로 진입 도로가 위치해 있어서 크게 답답하지 않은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뒷마당 쪽으로 돌아오시면 전원생활하면서 꼭 필요한 부분 추가로 창고를 증축할 수 있도록 또 바닥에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전실 공간입니다. 일괄소등 스위치, 그리고 키 큰 신발장 4칸, 3연동 중문 마감을 했고요. 방화문 앞쪽으로는 포치도 시공이 들어가 있습니다. 1층 바닥면적 16평 크기고요. 크게 거실과 주방으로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매물은 1층에 침실이 없는 형태이기 때문에 다리가 불편하신 분들 혹은 나이가 조금 있으신 분들께는 추천드리지 않겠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자 형태로 트여져 있기 때문에 답답함은 조금 덜하고요. 특히 거실이 길게 나와 있어서 공간 활용하시기가 좋겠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이 설치되어 있고요. 넓은 전창을 통해서 바로 앞마당 석재 데크로 진출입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주방 가구는 크게 디귿자 형태로 꾸며져 있고요. 인덕션과 와이드 개수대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이 나와 있습니다. 상하부장 수납 공간도 여유있게 짜여져 있는 모습이고요. 냉장고 자리 옆쪽으로는 별도의 다용도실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안쪽 편으로는 보조 주방까지 마감이 되어 있고요. 세탁기와 건조기 배치할 수 있도록 확보되어 있고 뒷마당으로 진출입할 수 있는 출입문까지 나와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이 앞쪽으로 추후에 추가 창고 등 증축해서 조금 더 다용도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침실이 없다는 점을 제외하고는 각 공간은 짜임새 있게 나온 편이고요. 계단실 옆쪽으로 보시면 창고와 1층 공용 욕실 나란히 나와 있습니다. 샤워 부스와 환기창 그리고 세면대, 좌변기까지 쾌적한 공간에 확보되어 있는 1층 공용 욕실이고요. 계단 아래쪽 공간은 추가 창고처럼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2층 살펴보실 텐데요. 2층도 바닥 면적은 총 16평이고요. 가운데 가족실처럼 활용할 수 있는 실내 멀티룸 공간, 그리고 좌우측으로 각각 침실이 하나씩 나와 있습니다. 먼저 2층 첫 번째 침실이고요. 시스템 에어컨과 개별 온도 조절계, 그리고 이면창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방 사이즈는 30평대 전원주택의 메인 침실 정도의 크기는 확보가 되어 있고요. 또한 안쪽으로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드레스룸 공간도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욕실이 없다는 점만 제외하고는 크게 모난 곳 없는 2층 첫 번째 침실입니다. 이어서 보실 곳 2층 두 번째 침실이고요. 방 사이즈는 조금 더 넓게 나왔습니다. 네모 반듯한 크기의 왼쪽 편으로는 별도의 드레스룸 공간도 확보가 되었고요. 역시 시스템 에어컨과 넓은 채광 환기창, 그리고 개별 온도 조절계, 드레스룸 안쪽으로는 붙박이장까지 시공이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공간을 조금 더 넓게 사용하고 싶으시면 붙박이장 앞쪽에 문 같은 경우는 탈거를 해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가운데 위치한 2층 공용 욕실이고요. 샤워 파티션과 세면대, 환기창, 좌변기 순으로 짜임새 있게 그리고 작지 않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2층 공용 욕실과 바로 마주보고 있는 가운데 카페테리아 공간, 멀티룸 공간이고요. 서재나 아니면 온실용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처럼 활용하기에는 다소 작은 느낌이 있는 2층의 추가 멀티룸 공간이고요. 내부 인테리어를 조금 손보신다면 방으로도 충분히 쓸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은 확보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계단 올라오시게 되면 3층 다락 공간은 바닥 면적이 총 8평 크기로 확보되어 있고요. 가운데 층고는 꽤 높은 편입니다. 물론 사이드로 떨어지면서 공간이 협소해지기 때문에 양쪽 옆 공간은 수납형 공간으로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이들 놀이방이나 창고 혹은 작업실 용도 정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은 외부에서 지인이 왔을 때 잠시 머물 수 있는 공간으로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3층 다락 공간까지 해서 건평 크기 40평 내부 구조 살펴보셨습니다. 끝으로 주변 교통과 인프라 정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버스 정류장 도보 10분 거리 여주 시내권으로 나가는 버스고요. 초등학교 자차 5분, 여주 이마트와 여주역까지 차량으로 10분 거리, 여주 IC와 여주 아울렛 각각 차로 5분 정도 소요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시내권이나 여주역까지 비교적 가까운 평지 그리고 남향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 안내드렸습니다. 기타 궁금하신 점 유선으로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갤러리하우스 김태호 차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